아이고, 이 사람 또 시작했네.
드르렁 크크 푸 드르렁 후루르르 커커 푸
이건 코 고는 소리가 아니여. 기차 지나가는 소리여. 아니, 화물차가 집 앞을 지나가나?
드르렁 드르렁 헉헉.
어메나, 숨이 멎었네?
드르렁 크크 푸 드르렁 후루르르.
어? 또 시작했다. 진짜 이 사람 심장 멈출까봐 내가 더 심장 아파부네.
드르렁 크크 푸 드르렁 후루르르.
아무래도 오늘은 내가 참을 수 없단께. 거실로 피난 가야겠어. 칠십 년 살면서 이런 소음공해는 처음이여. 옆집에서 항의 들어올 판이네.
아이고, 자잤다. 영자야, 좋은 아침이다.
좋은 아침은 무슨? 당신 어제 코 고는 거 알아?
내가? 아이고, 코 고는 건 남자의 매력이라 카잖아. 남자다운 증거 아이가?
매력은 무슨 매력? 어제 새벽에 당신 숨 멎는 거 같아서 나 진짜 라일구 부를 뻔했구먼.
에이, 과장이 심해. 나는 그냥 깊게 자는 거다. 옛날 군대 때도 전우들이 내 코골이 들으면 안심하고 잠들었어.
군대 때는 몇십 년 전이라인. 지금은 나이도 먹고 목살도 늘어지고 완전 다른 사람이여.
목살이 늘어졌다고? 나 아직 건장해. 거울 봐도 삼십 대 목이야.
삼십 대 목이 그렇게 울리나? 당신 목에서 나는 소리는 트럭 에어브레이크 소리랑 똑같여.
에어브레이크까지는 아니고 그냥 좀 시원하게 자는 거지.
시원하게 자기는 나는 덕분에 밤새 더위 먹었어. 당신 수면무호흡증이 뭔지 알아? 자다가 숨이 멎다 풀렸다 하는 거요. 그게 얼마나 위험한지 알아?
무호흡증? 나는 숨 잘 쉬는데 코만 좀 골 뿐이지.
아니요. 당신은 깊이 자는 게 아니라 숨을 안 쉬어서 뇌가 깜짝 놀라는 거요. 그러니까 컥 하면서 깨는 거고.
뇌가 놀란다고? 내 뇌는 멀쩡한데.
심장에도 무리가 가고 뇌졸중 위험도 올라간다니까. 티비에서 의사 선생님이 그러더라고.
진짜로?
그럼 내가 위험한 거야?
당연히 위험하지. 하루 이틀도 아니고 매일 밤 그러는데. 게다가 나도 덩달아 잠 못 자서 스트레스 받고.
스트레스? 내 코골이 때문에?
그럼 나도 잠 못 자면 면역력 떨어지고 혈압 올라가고 우울해지고 참말로.
그럼 어떻게 해야 하는데?
병원 가서 수면다원검사 한번 해봐. 코골이 정도가 심하면 CPAP 기계라도 써야지.
시팍? 그게 뭔데?
CPAP. 잠잘 때 코에 마스크 쓰고 공기 넣어주는 기계요.
기계 달고 자면 로봇 된 기분일 거 아니야. 그것도 좀 그렇고.
그래도 기계랑 사는 게 낫지. 천국 가는 것보단. 나도 당신 곁에서 오래 살고 싶단께.
천국이라니. 그렇게 심각해?
심각하다 마잉. 수면무호흡증으로 돌연사하는 사람도 있어. 특히 우리 나이에는 더 위험하다고.
그럼 일단 병원부터 가볼까? 검사만이라도.
그래, 그게 맞아. 그리고 그 전까지는 응급처치라도 해봐야지. 일단 베개 높이를 조절하고 옆으로 자면 코골이 줄어든대. 똑바로 누우면 혀가 뒤로 밀려서 더 막힌다고.
옆으로? 어느 쪽으로?
왼쪽으로 자면 심장에 좋다잖여. 자, 이렇게 베개 하나 더 끼고.
어? 이게 의외로 편한데? 그럼 오늘부터 옆으로 자야겠네.
그리고 술, 담배는 절대 금지. 목 근육 느슨해져서 더 골게 돼.
담배는 벌써 끊었고, 술은 가끔 소주 한 잔 정도는.
그 가끔이 매일이잖여. 앞으로는 정말 일주일에 한 번만.
알겠어, 알겠어. 근데 옆으로 자면 당신 쪽으로 몸이 기울 텐데.
그건 내가 또 베개로 중간에 막으면 되지.
베개 장벽? 그것도 서운한데.
코골이 안 하면 베개 치워줄게.
영자야, 내가 이렇게 오래 살고 싶은 건 네 옆에서 잔소리 들으려고 그런 거 알제?
잔소리라니. 그게 다 당신 걱정돼서 그러는 거잖여.
알지, 알아.
그래서 고마워. 내 건강 챙겨주는 사람이 너밖에 없어.
그럼 내가 당신 숨 쉬는 소리 듣고 오래 살려면 코골이 좀 줄여. 내 심장도 생각해봐.
약속할게. 병원도 가고 옆으로도 자고 당신이 편히 잘 수 있게 노력할게.
고마워잉. 그런데 만약 CPAP 기계 써야 하면?
그때는 로봇 남편이라고 불러도 돼. 대신 사랑하는 로봇 남편이라고. 하하하하.
참말로 이 사람 농담은 언제 배웠어?
여러분, 코골이는 그냥 웃고 넘길 일이 아닙니다. 이, 이 특히 숨이 멎는다 싶으면 꼭 병원에.
부부가 함께 오래 살려면 서로 건강해야 하거든요. 웃음은 늘리고 숨은 멈추지 않게 합시다.
그리고 오늘 밤부터는 옆으로 자겠습니다. 베개도 높이고.
다음 편에는 당신 나 몰래 담배 피는 얘기 할까이?
어? 그거는 어떻게 알았어?
다 알고 있다고.
웃으면.
건강해집니다.